안녕하세요. 온라인 오프라인 삼 개 법인 현업 씨이오이자 메이크패밀리 돈 버는 학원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윤 대표입니다. 오늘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직접 작성한 스사개론 파트 일, 이, 삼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진행한 온라인 사업이 어느새 오프라인으로까지 확장되고 어, 연매출 사억에서 시작한 매출이 어느새 오십억 가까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스사개론은 제가 강의나 이론이 아닌 현장에서 직접 경험한 모든 것을 담아놓은 전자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사개론은 스마트 스토어의 약자이기도 하지만 스스로 배우는 사업이라는 뜻을 담고 있기도 합니다. 스사개론 파트 일은 팔리는 제품 찾는 방법입니다. 매출을 걱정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마케팅이 아닌 내가 팔릴 만한 제품을 가지고 있는가에 있습니다. 대부분 강의에 돈을 쓰시는 분들이 마케팅을 배우지만 실제로 매출을 만드는 저와 같은 사람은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그 마케팅 기법을 적용시킬 팔릴 만한 제품이 나에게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이 차이를 극복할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며 파트 일과 함께 디브이디 자료를 보내드립니다. 똑같이 따라 하시면서 팔리는 제품 찾는 방법을 익히시면 좋겠습니다. 파트 일의 값어치는 바로 이것에 있습니다. 스사개론 마지막 장에 보시면 제가 찾은 팔리는 제품 현재까지 육십육 가지를 기입해 놓은 링크를 적어 놓았습니다. 지금까지 육십육 개이며 앞으로 업데이트되며 제가 공급까지 가능한 제품 또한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제가 육 년간 만들어 온 팔리는 제품 보는 눈을 하루 만에 가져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스사개론 파트 이는 내 제품이 있으나 어떻게 판매해야 하는지 모르는 온라인 셀러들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저의 시작도 블로그 아이디 하나였고 그렇게 블로그 하나로 법인 세 개를 만들기에 이르렀습니다. 돈 버는 방법이 아닌 사람 모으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 책자 안에 있는 정보는 단순한 제품 판매자였던 여러분이 진정한 유통회사를 만들 수 있도록, 브랜드의 방향성을 만들 수 있도록, 혹은 마케팅 대행사를 만들 수 있는 힘을 드립니다. 단순 온라인에 적용되는 기술이 아닙니다. 오프라인에도 적용되며 퍼스널 브랜딩에도 도움이 됩니다. 저는 실제 이십일 년 블로그만 가지고 순수익 삼천만 원을 만들어냈습니다. 일반 블로거가 아닌 인플루언서를 만들고 인플루언서를 만날 수 있고 내 매출로 이어지는 방법들을 제시합니다. 스사개론 파트 일과 마찬가지로 참고하실 수 있는 디브이디 영상을 제공합니다. 더 이상 헛된 돈 버는 강의에서 돈 쓰지 마시고 평생 힘이 되는 사람 모으는 방법을 배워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스사개론 파트 삼는 사업을 완성시키는 공식입니다. 정말 현실적인 제가 경험한 모든 것을 그대로 풀어냈습니다. 이 자료만 보셔도 한 달 순수익 백만 원을 벌어가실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정말 안되면 찾아오세요. 눈앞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파트 삼 안에는 남들처럼 뜬구름 같은 이론이 적혀있지 않습니다. 실제 사업에 활용되는 기술들과 트래픽 활용 방법, 트래픽을 전환시키는 실질적인 경험이 담겨 있습니다. 저희들이 증명해 놓은 실제 링크들과 사용법들이 상세하게 담겨 있습니다. 거짓 트래픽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반자동, 대량 등록 가르치지 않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올바른 방법을 연구하고 올바르게 성장하는 방법을 담았습니다. 아무것도 숨김없이 모든 것을 공개하고 담아낸 자료입니다. 실제 각종 채널들을 통해 사람을 어떻게 모아가는지, 그렇게 모아놓은 사람을 통해 어떻게 매출을 이끌어내는지 적혀 있습니다. 이 책을 읽으시면 올바른 시스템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 책의 가치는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적용되며 그 어떤 경우에 있다 하더라도 최소 백만 원 이상을 벌어다 줄 겁니다. 스스학개론 시리즈를 통해 팔리는 제품을 찾아내고 올바른 방식으로 나만의 혹은 우리 회사의 팬을 만들고 그들에게 판매와 동시에 자연스러운 홍보가 이루어지고 채널의 확장을 통한 폭발적인 성장, 제가 경험한 그대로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